준우 과자 많이 먹네.
아빠 줘. 아빠 줘.
앙, 앙, 고마워. 음, 이제 준우 먹어. 어이, 잘 먹는다. 맛있다.
준우 먹어. 준우 먹어.
준우 먹어.
Chưa ăn được. À.
음,
음, 음, 음. 음. 아빠 줘. 아빠. 아빠 줘. 응.
맛있다.
아, 아.
응? 엄마 다 먹었다.
어, 없죠.
엄마 다 먹었다. 어떡해?
어, 음. 음.
괜찮아? 엄마 안 해도.
음.